유럽의 최강자의 타이틀을 두고 피 튀기는 라이벌전을 했던 프랑스 프로이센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제일 차 세계대전의 전초전이라고 불릴 만큼 중요한 전쟁이 됩니다.
네?
프랑스는 삼만여 명의 군대를 프로이센 국경 지역으로 보내.
대단한 나라예요.
그런데 프로이센의 막강한 무기가 그 위력을 발휘하게 되는데,
우와.
와.
무기 자체 급이 달라.
그렇죠, 그렇죠. 아이템으로도 밀렸어. 어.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게 시작에 불과합니다. 프로이센은 극악의 파리 봉쇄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처음에 비축해놨던 식량들이 부족해지자 급기야 파리 레스토랑에서는 통해서 식재료를 구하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오, 야, 이거
아이고. 진짜야?
결국 파리 시민들은 자신들이 세운 정부인 파리 꼬뮌을 선포하게 됩니다.
대박이다.
그 결과 프랑스와 프로이센의 다툼으로 시작된 이 전쟁이 동족 상잔의 전쟁으로 비화하게 됩니다.
어머.
초유의 사태네, 이것도.
정말 큰 비극들은 다 겪었어.
프랑스에서 벌어진 비극의 역사를 벌거벗겨 보겠습니다.